풀러튼좋은교회 성도 여러분, 어, 오월 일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우리 금요일 저녁 우리 같이 기도하십시다. 삼십 분 정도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회 끝난 다음에 여러분 개인적으로는 약 한 삼십 분 이상 더 개인 기도 골방에서 여러분 계속해서 기도하시도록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먼저 찬송가 이백육십일 장 우리 같이 드립시다. 이 세상의 모든 죄를 맑히시는 주의 보혈, 성자 예수 그 귀한 피 찬송하고 찬송하세. 주님 앞을 멀리 떠나 길을 잃고 헤맬 때에 나의 뒤를 따라오사 친히 구원하셨도다. 흰 눈보다도 흰 눈보다도 주의 흘리신 보혈로 희게 씻어 주옵소서. 가시관을 쓰셨으니 피로 얼굴 물드셨고 십자가에 모진 고통 나를 위해 당하셨네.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구세주의 구속하심, 그 은혜와 크신 사랑 찬송하고 찬송하세. 흰 눈보다도 흰 눈보다도 주의 흘리신 보혈로 희게 씻어 주옵소서. 아버지를 멀리 떠나 바른 길을 저버리고 여러 가지 죄악으로 주홍같이 되었으니 돌 같은 것 가지고는 씻을 수가 아주 없네. 주의 귀한 보배 피로 날 정결케 하옵소서.
흰 눈보다도 흰 눈보다도 주의 흘리신 보혈로 희게 씻어 주옵소서. 오늘 우리 통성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갑시다. 먼저 우리 주님 앞에 한 주간 동안의 삶을 회개하고 나갑시다. 모든 기도의 전제 조건이 참으로 내 자신을 돌아보고 죄의 아버지 앞에서 참으로 죄 가운데 있던 것, 우리 하나님을 떠났던 것, 기뻐하지 아니하시는 일들을 행하였던 모든 것들을 다 주님께 고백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 돌아갑시다. 회개기도 우리 통성으로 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우리가 잠깐이라도 멈추어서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아버지여 발견하는 것이 허물이요 아버지여 다시 또 확인하는 것이 우리의 부족함이 아니오니까 아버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소망을 가지고 주님 앞에 오늘 이 자리에 또 나옵니다. 나는 비록 아버지 이렇게 패역하고 부도하고 하나님 아버지 말씀 가운데 살아가지도 못하는 부족한 존재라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을 내가 믿사오니 하나님이여, 오늘 아버지께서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 하나님 앞에 이 모습 이대로라도 그냥 나와 하나님 앞에 엎드려 나의 허물된 것을 고백하는 귀한 시간이 되도록 하나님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나는 참으로 주님이여 어느 것 하나를 돌아보아도 아버지 앞에 은혜를 입을 만한 자격도 없고 우리 하나님 앞에 공로도 없는 것을 주님 깨닫습니다. 어느 것 하나 주님 아버지 앞에 내가 참으로 주의 말씀을 따라 주께 영광을 이렇게 돌렸다고 하나님 말씀할 수 있는 것도 없이 살아온 삶인 것을 아버지 앞에 참으로 오늘 절실히 깨닫고 우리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이제까지 나의 힘으로 또 내 생각을 따라 아버지 앞에 걸어온 걸음을 이제는 멈추고 우리 하나님 앞에 이 모든 것 다 내려놓고 주만 의지하고 주만 바라보며 걸어가기를 소원하옵나니 하나님이 오늘 우리 가운데 오시옵소서. 우리의 영혼 속에 주님의 성령께서 임하시고 주님께서 직접 우리의 영혼 속에 말씀해 주심으로 우리가 깨닫고 주님 앞에 죄사함을 입어 하나님 전으로 들어가는 놀라운 은혜가 충만한 시간 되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말씀 한 절 봅시다. 우리 시편 십일 편을 우리 함께 봉독합시다. 찬송가는 여러분 준비하셔서 옆에 두시고 같이 찬송가를 찾으셔서, 그래서 금요 기도의 시간이니까 우리 찬송을 교회에서 부르듯이 그 찬송가에 있는 절수대로 다 같이 그렇게 부르면서 기도하도록 합시다. 그러면 찬송가는 여러분 옆에 가져다 놓으시기 바랍니다. 시편 십일 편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하라 하면 어찌함인가?
악인이 활을 당기고 화살을 시위에 먹이며 마음이 바른 자를 어두운 데서 쏘려 하는도다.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도다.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도다. 악인에게 그물을 던지시리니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그들의 잔의 소득이 되리로다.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이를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이다. 아멘. 일 절의 말씀을 보면요, 세상 사람들이 지금 이 기도하는 사람에게 얘기하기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하라면 어찌함인가. 지금 위급하게 되었으니까 빨리 피신해서 네 몸을 살려라. 그렇게 세상 사람들이 지금 나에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반문을 하는 것입니다. 나는 이미 이 세상의 사람들이 피하는 그 산으로 도망, 피하, 도망가서 피하지 아니하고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다. 그랬는데 내가 어찌 사람들이 피하는 그 산으로 도망가는 그 사람들을 따라가서 그렇게 피해, 몸을 피해야 하겠는가? 나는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라는 자신의 지금의 믿음으로 선택한 길을 고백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겠나이까 하는 것입니다. 참으로 의인이라 할지라도 그 발바닥 밑에 파운데이션, 발을 딛고 서 있는 그 기초가 무너지면 그 의인도 제대로 설 수가 없겠지요. 그러니까 우리 의인들도 그 밑에 파운데이션이 딛고 서 있다 그러니까 그것이 흔들리지 않으면 된다. 그러니까 그 파운데이션은 내가 믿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기초 위에 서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다. 하나님 분명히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 성전에 계시고 또 하나님의 보좌가 하늘에 있다. 분명히 하나님이 이 세상을 그 보좌에 앉으셔서 다스리고 계신다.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신다. 그의 눈이 이 땅에 있는 모든 생명체, 인생, 인생들을, 사람들을 다 그의 눈이 다 시험하고 계시다. 다 감찰하고 계시다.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신다. 그래서 사람, 하나님께서 그 눈을 들어서 직접 시험을 해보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정말 어떤 사람인가, 어떤 행동을 하며 살아가고 있는 사람인가를 하나님이 다 그렇게 검사를 해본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서는 하나님이 그 검사를 다 하신 다음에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그 의인은 의인대로 그 의인을 계속적으로 하나님이 감찰하시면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는 하나님이 구별하셔서 미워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는 그런 악인에게 그물을 던져서 불과 유황이 태우는 바람이 그들의 잔에 소득이 타고 그들은 멸망한다. 그러나 여호와는 의롭기 때문에 정의를 행하시는 일을 좋아하셔서 정직한 자, 하나님 앞에 의롭게 선 자, 그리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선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얼굴을 본다. 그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좋은 믿음의 고백입니다. 그렇지요. 이 세상이 아무리 흉흉하고 또 아무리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두려운 일이 벌어진다 하더라도 우리의 피할 곳은 여호와께로 우리가 피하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피-, 안으로 피한다는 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나님이 되시고 그리고 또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구주가 되셔서 나의 삶을 다스린다는 것을 믿고 그 하나님의 다스리심에 내가 온전히 순종하고 내 삶을 의탁하는 것입니다. 세상은 아무리 흉흉하여 두려워하여 산으로 도망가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에 의지하고 하나님의 품 안에 내가 피하여 있는 한은 이 세상의 것이 나를 어쩌지 못한다는 그 믿음으로 오늘 우리가 살아야 한다. 그 믿음을 가진 자를 가리켜서 시편 기자는 의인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에게 믿음을 가지고 피한 자들과 그렇지 못해 세상으로 도망간 자들은 하나님이 지금 다 보좌에 앉으셔서 하나님 이 세상을 다 감찰하시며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보시면서 다 눈으로 보시고는 감별해 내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인이라면 하나님 앞에 선 사람은 계속적으로 하나님이 주목해 보시면서 그 의인이 정말 말씀 가운데 살고 있는가를 주목해 보시지만 악인은 하나님이 반드시 하나님께서 불과 유황의 심판의 자리로 보내서 흔들리고 만다, 넘어지고 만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이 자리를 지키고 믿음으로 서면은 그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데 자리까지 우리가 갈 수 있다라고 고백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믿음으로 지금 이 어려운 때를 지나고 계신 줄로 압니다. 전대미문의 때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돼서 코로나 이 바이러스가 풀려도 또다시 이 세컨 쇼크가 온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그렇게 우리가 거리두기를 철저히 하지 않았던 그 미국이 되어서 이제는 세컨 쇼크가 반드시 온다. 예전에 통계적인 기록을 봤어도 스페, 뭐, Spanish 그 플루 같은 거 유행했을 때도 그렇게 세컨 쇼크가 유명하게 그렇게 막 극심하게 뭐 몰아닥친 데는 처음부터 거리두기를 열심히 하지 않은 사람들이 사는 동네에서 그렇게 벌어졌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미국이 그렇게 거리두기 열심히 두지 않았잖아요. 지금 뉴욕은 벌써 열려고 그러고 오렌지 카운티는 며칠 전에 비치를 열었더니 사람들이 인산일을 몰려와서 다시 또 close 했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이, 이, 이 팬데믹, 이 정, 이 지구, 전 지구적인 재앙에 대한 두려움이 아직 없습니다. 사람들은 이것이 그냥 역병이 하나 지나가는 병이라 가볍게 생각하고 사는 것 같아요. 의술이 많이 발전해서 못 고치는 병이 없다고 생각해서 그런지 몰라도요. 이것이 어떻게 그렇게 전 세계적으로 벌어지는 것이 그렇게 정말 우연히 일어난 역병이겠습니까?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는데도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우리가 회복하지 못한다면 어디에 가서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믿음을 회복할 수가 있겠습니까? 징조가 있으면서 그 징조가 이어지면서 징조가 점점 점점 이어지다가 그 다음에 세상의 끝이 온다고 예수께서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끝날이 오면 끝날이 오기 전에 징조가 연속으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 징조가 나타나는 것이 역병이고 지진이고 온 재앙들이 이렇게 나타나는 그것이 볼 때는 예수께서 말씀하신 지혜 있는 자는 그걸 볼 때는 주께서 오실 때가 가까웠다는 것을 깨달아라. 그래서 하나님 앞에 돌아서라라고 말씀하는데도 불구하고 세상이 지금은 아직도 태연한 것입니다.
참으로 정말 죄악이 관영한 때의 모습이 바로 이런 것이 아닐까요? 가나안 땅이 죄악이 관영했을 때, 그래서 하나님 그때가 가나안 땅을 징벌하시고 심판하실 때라고 그랬습니다. 재앙이 일어나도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은 도대체 무슨 배짱으로 사는지 모르겠습니다. 늘 문제가 없었으니까 문제가 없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그것이 바로 화인 맞은 마음이죠. 어려운 일이 생길 때마다 혹시나 이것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사인이 아닌가라고 돌아볼 줄 아는 자가, 그런 자가 회개하고 그런 자가 자신이 잘못에 돌이키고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는 그런 선택을 할 것입니다. 담대한 것이 자랑이 아닙니다. 무식하면 얼마든지 용감할 수 있다시피 이 세상을 보고서도 그렇게 지금이 어느 때인데 그렇게 생각하고 살고 있는지 우리가 참으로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특별히 하나님 앞에 피합시다. 이럴 때에서 우리 마음을 부드럽게 가져야지요. 어려움이 일어나면 우리 마음이 연한 마음이 되어서 조그만 일에도 예민하게 반응하면서 혹시 이 말씀이 나의 허물을 지금 지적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볼 줄 아는 영혼이 되어야죠. 그것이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마음 아니겠습니까? 무슨 이런 제약 힘든 일이 막 벌어지고 사회가 어려운 일을 당한데도 마음이 딱딱해서 담대한 줄 알고 사는 사람, 그 사람은요, 완악한 마음이에요. 바로의 마음이에요, 그 사람은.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내일 당장 그래서 종말이 오지 않았다고 또 이 재앙이 시작을 큰 소리 치는 사람을 우리가 또 보겠습니까? 구원받지 못할 인간들입니다. 그렇게 사는 사람들은. 이 사소한 일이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속적으로 하나님이 인내하시고 참으면서 심판을, 마지막 심판을 하지 않는 것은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 하시는 것인데. 시편 말씀 보니까 그렇네요. 여호와께로 내가 피하지, 뭐 산으로 피하고 저로 피하고 이것 하고 저것 한다고 재앙만 피하면, 이 플루만 안 걸리면, 바이러스만 컨택만 안 되면 됩니까? 컨트랙만 안 되면 되나요? 그런 것이 아니잖아요. 우리 하나님 이 가운데 원하시는 우리 마음의 변화가 있다 생각하고 그 믿음이 내 서 있는 땅이 믿음의 기초가 되어서 그렇게 쓰면 절대로 넘어지지 않는다. 이 말씀 우리 귀담아 들읍시다. 오늘 우리가 기도하는데요. <clears throat> 찬송 한 장 더 부르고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백팔십삼 장 우리 드리면서 성, 성령의 충만함을 구합시다. 빈들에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철 따라 후로를 내려 초목이 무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우리가 특별히 성령 충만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기도하기 위해서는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받지 않으면은 나의 기도는 참으로 내 육체의 힘으로 해야 하는 기도가 되어서 너무나도 힘들고 어렵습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기도를 해야지요. 그래야 우리가 영적인 깊은 은혜의 보좌 앞으로 우리가 들어갈 것, 갈 수가 있습니다. 성령께서 충만하게 임한 기록을 사도행전에 찾아보면 모두가 다 전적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구원을 받은 사람들이 받은 것이 바로 성령의 기름 부음, 위로부터 임하는 성령의 충만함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회개 기도했잖아요. 우리 하나님 앞에 이제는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구합시다. 위로부터 임하시는 성령께서 함께 주셔서 내 속에 들어와 좌정하시고 성전 삼아 주셔서 그 성령께서 나를 인도하시는 대로 내가 순종하겠다는 마음으로 성령 충만을 위한 우리 기도를 하나님 앞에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의 힘으로도 못하고 우리의 능으로도 못합니다. 우리는 참으로 아버지 앞에 기도하고 우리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의 보좌 앞으로 들어가 우리 주의 아버지의 말씀을 듣기를 원하고 우리 주님으로부터 답을 듣기를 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또한 우리가 엎드려 순종하는 아버지의 귀한 자리를 얻기를 원하지만 아버지여 주여 참으로 주님의 성령의 충만함이 없이는 아버지여 이 과정을 걸어갈 수 없음을 주여 우리는 압니다. 우리 힘으로도 못하고 우리도 능으로 못하는 것을 아버지는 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 오늘 우리 모두 기도하는 자들에게 주님이여 위로부터 약속하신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충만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위로부터 성령이 임하여서 우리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불로 체험을 하고 아버지의 은혜 놀라우신 강물 속으로 우리가 헤엄쳐 들어가는 주님이여 아버지 놀라우신 은혜를 부어주실 뿐 아니라 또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방언으로 기도하고 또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성령에 사로잡힘에 우리가 순종하여 기도하는 놀라운 기도가 우리 가운데 충만하기를 하나님 앞에 간절히 원합니다. 사도행전에 주님이 기록하였던 대로 위로부터 임하시는 성령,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성령이 오늘 이 자리에 우리 모두에게 임하게 도와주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아버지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기도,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기도의 언어를 받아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하옵나니 하나님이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까닭에 링거리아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가 인도함을 받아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기를 원하옵나니 아버지 오늘 역사하시옵소서. 은한 영혼도 주님이여 거저 버려두지 마옵소서. 성령께서 주님이여 불로 임하시고 주님의 은혜의 주님이 임하시고 우리 성령께서 저들에게 주님의 강권적으로 역사하시고 주님의 자비와 긍휼의 능력으로 주님의 사로잡으셔서 하나님 은혜의 보좌 앞으로 주님이여 우리 모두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하옵나니 주여 자비를 베푸시옵소서. 한 영혼도 주님이여 버려두지 마시옵시고 마음에 소원하는 영혼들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충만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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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허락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어, 우리 이번에는요, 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각자의 삶의 문제를 놓고 기도합시다. 내가 하나님 앞에 삶의 문제를 다 의탁해서 우리 주님이 허락하시는 그 은혜대로 내가 살기로 그렇게 순종의 기도를 드립시다. 내 삶에 하나님 문제를 해결해 달라. 우리 그런 기도 늘 해왔지 않습니까? 그리고 오늘은 우리가 한 걸음 더 나아갑시다. 우리 하나님 우리 기도를 다 들으셨습니다. 우리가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드린 기도 주님 다 들으셨으니까 주님께서는 반드시 응답하실 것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그때 그 다 하나님께 드린 기도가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서 내 삶에 유익함이 되는 그 적절한 때를 하나님은 아시는 까닭에 그때 우리에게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아니면 또 우리가 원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가 갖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면 하나님은 그것을 다 거절하시더라도 우리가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을 하나님은 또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하나님이 이루실 것을 하나님은 작정하고 계신 걸 우리가 믿어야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 기도를 하십시다.
이 내 삶의 모든 문제를 우리 하나님 손에 의탁하는 그런 믿음의 기도를 하십시다. 주께서 들으신 것을 내가 믿음으로, 주의 때에 하나님이 응답하실 걸 내가 알므로, 아니면 주님께서 더 좋은 해답을 가지고 계시고 그 대답을 나에게 주실 것을 내가 믿음으로 오늘 하나님 앞에 의탁하는 기도를 합시다. 우리 통성으로 주님 앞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아버지여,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주님이여 우리 삶 가운데 아버지 가장 필요한 때 가장 좋은 모습으로 우리 하나님은 역사하실 것을 주여 우리가 믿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서 연락해 주옵소서. 우리가 그러므로 오늘 삶의 가운데 문제가 있고 아버지 부족함이 있고 또 안타까움이 있고 또 고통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께서 나의 기도를 다 들으시고 오늘 운행하고 계시며 우리 주님께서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나를 주님이여 바라보시며 하나님의 놀라신 계획을 가지고 인도하고 계심을 내가 믿고 아버지 앞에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손에 아버지 문제를 다 의탁하고 내가 참으로 평안한 마음으로 내 마음의 평안을 찾고 주의 얼굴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주의 때에 주님이 응답하시고 주님의 가장 좋은 것으로 나에게 주실 것을 내가 믿음으로 바라보고 하나님이여 나의 오늘의 삶을 주님 믿음 가운데 운영하게 아버님이여 주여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염려가 족하다고 말씀하신 그 말씀을 내가 내 손으로 붙잡고 아버지 오늘 근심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오늘 내가 하나님 앞에 주어진 기회를 다 통하여 최선을 다한 것으로 하나님 앞에 오 모든 주님이여 아버지 마음에 답답하고 마음에 아프고 아버지 어려운 모든 것들을 다 주님 앞에 내려놓고 의탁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 우리 주님 앞에 믿음으로 하루를 열심히 살았으니 이제 주님께서 나의 삶을 헤아릴 것을 우리가 믿어 의심치 말게 하시옵소서. 주님 의탁하게 하옵소서. 해결되지 못한 사업의 문제가 있다면 의탁하게 하옵소서. 우리 주님께서 더 좋은 것으로 언제나 채우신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아버지 앞에 의탁하는 믿음들 되게 하옵소서. 더 이상 불안해하지 말게 도와주옵소서. 이제 하나님께서 나의 삶의 모든 필요를 채우실 것을 믿고 맡기는 믿음으로 아버지 앞에 오늘 주를 바라보며 감사하고 찬양하게 주님 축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또한 주님이 우리 가운데 자녀의 문제 때문에 해결받지 못한 고통이 있습니까? 아버지 앞에 온전히 의탁하게 도와주옵소서. 주께서 아버지여 나보다도 더 아픈 가슴으로 주님의 우리 자녀들의 문제를 보고 계신 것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볼 줄 아는 주님이여 우리 하나님 영혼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앞에 의탁하고 맡기고 참으로 나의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다 할지라도 주님 앞에는 이 모든 문제가 헤아린 바가 되었다. 우리 하나님은 반드시 계획이 있다. 나는 그것을 믿는다. 믿음을 고백하고 오늘을 이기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삶의 문제가 무엇이든 주님께 의탁하고 운행하시는 하나님의 그 손을 바라보며 우리 하나님을 주님이여 따라갈 줄 아는 주님의 믿음의 용사들이 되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 마치도 광야에서 구름기둥이 뜨면 그 구름기둥이 뜨는 때를 따라서, 구름기둥이 움직이는 속도를 따라서, 구름기둥이 가는 방향을 따라서 아버지여 더 빨리도 더 늦지도 않게 아버지여 적절하게 동행하였던 자들처럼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삶의 이 모든 속도와 방향을 따라서 믿음으로 동행하며 오늘을 능히 감당하도록 하나님의 힘을 주시옵소서. 주께 의지합니다. 우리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삼백구십일 장 우리 이번에 한 장 드립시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의 주시로다. 큰 바위 밑 안전한 그곳으로 내 영혼을 숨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내 모든 짐 벗기시네. 죄악에서 날 끌어올리시며 또 나에게 힘 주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우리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 먼저 하나님을 우리가 잘 섬길 수 있도록 우리 기도합시다. 마지막 기도가 되겠습니다. 시간상.
하나님을 잘 섬긴다는 것이 그의 나라를 구하는 일에 우리가 하는 일이 그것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도록 하려면 우리 하나님을 잘 섬기고 예배하면 임하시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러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과의 말씀 가운데 우리가 동행해야 합니다. 요즘 우리 하나님 앞에서 우리 말씀 묵상, 생명의 삶 가지고 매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꼭 동참하시고 그리고 또 열심으로 그 말씀을 따라 삶에 적용하는 그런 훈련을 각자 열심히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기도합시다. 우리 말씀 묵상 이뿐만 아니라 앞으로 성경의 말씀 우리가 더욱더 깊이 들어가서 그 말씀을 정말 즐거워하고 기뻐하며 그리고 또 감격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달라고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좋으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성도님 모두에게 주님이여 놀라운 결단을 허락해 주옵소서. 먼저 하나님의 나라가 그 일을 구하는 우리가 되기 위하여 아버지 앞에 언제나 말씀 가운데 동행하기를 간구합나니 주여 도와주옵소서. 우리 모두에게 그 말씀이 참으로 우리에게 달고도 단 양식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참으로 우리의 영혼을 감격시키는 말씀이 되게 하옵소서. 매일매일 이것을 위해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기를 원합나니 성령님 오셔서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날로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감격하게 도와주시고 더욱더 성경을 통하여 우리가 아는 그 지혜, 깨닫는 지혜 주님의 기쁨과 즐거움이 넘치도록 우리 하나님이여 도와주셔서 이 말씀의 아버지의 공부를 통하여 훈련의 과정을 통하여 적용의 이 케이스를 통하여서 우리가 더욱더 말씀 가운데 성숙하게 아버지 앞에 다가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주님 주신 은혜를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 여러분 저녁에는 기도함으로 오늘 하루를 마감하시기 바랍니다. 자녀들도 학교를 가지 못하고 집에 있으니까 같이 여러분 기도하시고 마감하셨습니다.